삼겹살 잘못 먹으면 독 된다. 절대 피해야 할 최악의 조합 4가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음식과 삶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한국인의 소울푸드, 고소하고 맛있는 삼겹살이에요. 삼겹살은 누구나 좋아하는 메뉴지만 잘못된 음식과 함께 먹거나 먹는 법을 모르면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어요? 오늘은 삼겹살과 상극인 음식 4가지, 더 건강한 조합, 그리고 삼겹살을 맛있게 즐기는 꿀팁까지 알려드릴게요. 자, 바로 시작해볼까요? 섹션 1. 삼겹살, 맛과 영양의 매력 탐구. 삼겹살의 무한 매력, 그 맛과 영양의 비밀은? 국민 외식 메뉴이자 소울푸드로 사랑받는 삼겹살. 지글거리는 소리, 코를 자극하는 고소한 냄새, 그리고 입안 가득 퍼지는 풍부한 육즙과 씹는 맛은 그 자체로 행복이죠. 하지만 삼겹살이 단순한 미식 경험을 넘어 우리 몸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물론 어떻게 즐기느냐가 중요하지만요. 삼겹살은 맛만큼이나 주목할 만한 영양학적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양질의 단백질이 풍부하여 우리 몸의 세포를 만들고 복구하는 데 필수적이며 근육량을 유지하고 늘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운동 후 섭취하면 근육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에너지 대사에 필수적인 비타민 B군, 특히 비타민 B1 티아민을 상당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B1은 우리가 섭취한 탄수화물을 에너지로 바꾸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여 피로 회복을 돕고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적당량의 지방은 에너지를 공급하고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돕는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삼겹살의 지방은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 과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맛과 풍미를 더하는 역할도 하죠. 많은 연구에서 적절한 양과 방법으로 섭취한다면 삼겹살도 전체적인 균형 잡힌 식단의 한 부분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포화지방과 칼로리가 높다는 단점이 있지만 신선한 쌈채소, 마늘, 쌈장 등과 함께 곁들여 먹으며 식이섬유와 다양한 비타민, 미네랄을 함께 섭취한다면 영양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핵심은 양과 조합에 있겠죠. 삼겹살을 더욱 건강하고 맛있게 즐기는 여러분만의 특별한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어떤 쌈 채소와 궁합이 좋은지, 특별한 소스 레시피가 있는지 등 다양한 아이디어를 기다립니다. 하지만 아무리 맛있고 영양가 있는 삼겹살이라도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오히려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정 성분이 서로의 흡수를 방해하거나 소화를 어렵게 만들거나 심지어 유해 물질 생성을 촉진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이죠. 이제부터 여러분의 건강한 삼겹살 식탁을 위해 꼭 피해야 할 삼겹살과 상극인 음식 4가지 조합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함께 즐겼던 조합이 건강에는 독이 될 수도 있으니 다음 내용을 꼭 확인하시고 현명한 식사 습관을 길러보세요. 섹션 2. 삼겹살과 상극인 음식 4가지. 2-1. 삼겹살과 달콤한 유혹. 고당도 음료의 위험성 파헤치기. 삼겹살의 풍성한 맛을 더욱 끌어올리는 시원한 음료 한 잔, 상상만 해도 군침이 돌죠. 하지만 여기서 잠깐! 당신이 무심코 선택한 그 음료가 맛있는 삼겹살 식사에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삼겹살과 상극인 첫 번째 음식 조합은 바로 고당도 음료입니다. 왜 삼겹살과 고당도 음료는 상극일까요? 삼겹살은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탄수화물에 비해 소화 과정이 훨씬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우리 몸은 삼겹살을 효율적으로 분해하고 흡수하기 위해 소화 효소를 분비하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는 등 나름의 속도로 움직입니다. 그런데 이때 탄산음료, 과일 주스, 설탕이 잔뜩 들어간 가공음료 등 고당도 음료를 함께 섭취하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러한 음료에 포함된 단순당은 소화 과정 없이 매우 빠르게 혈류로 흡수됩니다. 이는 혈당을 급격하게 치솟게 만드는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죠. 우리 몸은 갑작스러운 혈당 상승에 반응하여 췌장에서 인슐린을 다량 분비하게 됩니다. 인슐린은 높아진 혈당을 세포로 밀어넣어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거나 지방으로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문제는 이 과정이 지금 막 들어온 엄청난 양의 포도당을 처리하느라 바쁜 와중에 여전히 소화 중인 삼겹살의 지방과 단백질 처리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또한 고지방 식사와 고당도 음료의 조합은 체내에서 지방이 축적되기 쉬운 환경을 만듭니다. 인슐린은 포도당을 지방으로 저장하는 것을 촉진하는 호르몬인데 혈당 스파이크로 인해 인슐린 수치가 높아진 상태에서 지방 섭취가 많으면 이 지방이 에너지로 사용되기보다는 체지방으로 저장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장기적으로는 비만, 대사증후군, 당뇨병 발병 위험을 높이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삼겹살의 맛은 제대로 즐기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음료는 무엇일까요? 가장 추천하는 음료는 바로 물입니다. 깨끗한 물은 소화를 돕고 체내 수분 균형을 맞추며 입안의 기름기를 헹궈내어 깔끔한 식사를 돕습니다. 칼로리나 당분 걱정 없이 얼마든지 마실 수 있다는 장점도 크죠. 또 다른 훌륭한 대안은 녹차입니다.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지방의 소화 및 흡수를 일부 방해하고 체내 대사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따뜻하거나 시원하게 마시는 녹차는 삼겹살의 기름진 맛을 개운하게 잡아주어 소화를 돕고 식사 후 입안을 산뜻하게 마무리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제 삼겹살 파티에서는 달콤한 탄산음료나 주스 대신 물이나 녹차를 선택하여 소화 부담은 줄이고 건강은 챙기는 스마트한 식사를 즐겨보세요. 작은 음료 선택 하나가 당신의 삼겹살 경험을 더욱 맛있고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2-2. 맛있는 유혹, 짠맛의 함정. 삼겹살과 고염분 반찬의 경고. 한국인의 밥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다채로운 반찬 문화입니다. 특히 삼겹살처럼 메인 요리가 기름질 때 아삭하고 짭짤한 반찬은 입안을 개운하게 하고 식사의 풍미를 더하는 필수 요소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두 번째 상극 조합이 등장합니다. 바로 삼겹살과 고염분 반찬의 만남입니다. 왜 삼겹살과 고염분 반찬은 피해야 할까요? 삼겹살 자체는 순수 단백질이나 지방에 비해 나트륨 함량이 높지 않은 편이지만 보통 구울 때 소금을 뿌리거나 쌈장, 기름장 등 짭짤한 양념에 찍어 먹기 때문에 식사 전체에서 섭취하는 나트륨 양이 적지 않습니다. 여기에 더해 한국인의 식탁에 흔히 오르는 젓갈, 장아찌, 염장, 김치류, 절임 반찬 등은 식품 보존을 위해 소금이 다량 사용되는 대표적인 고염분 식품입니다. 문제는 삼겹살로 이미 상당량의 나트륨을 섭취하고 있는 상황에서 고염분 반찬까지 함께 과도하게 먹게 될 경우 총 나트륨 섭취량이 건강 권장량을 훨씬 초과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의 하루 나트륨 섭취 권장량은 2000mg이지만 한국인의 평균 나트륨 섭취량은 이보다 훨씬 높은 수준입니다. 이렇게 과도하게 섭취된 나트륨은 우리 몸에 여러 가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나트륨은 체내 수분을 끌어당기는 성질이 강해 혈액량을 증가시키고 혈관에 압력을 가하게 됩니다. 이는 단기적으로는 손, 발, 얼굴 등이 붓는 부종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장기적인 영향입니다. 지속적으로 높은 나트륨 섭취는 혈관에 가해지는 압력을 만성적으로 높여 고혈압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고혈압은 그 자체로도 위험하지만 심혈관 질환, 신장 질환 등 다양한 만성 질환 발병 위험을 크게 높이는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삼겹살의 포화지방 섭취와 더불어 과도한 나트륨은 혈관 건강을 더욱 악화시키는 상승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맛있는 삼겹살 식사를 즐기면서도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함께 곁들이는 반찬의 염분 함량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삼겹살의 맛은 살리면서 나트륨 부담은 줄일 수 있는 현명한 반찬 선택은 무엇일까요? 핵심은 저염과 신선함에 있습니다. 삼겹살과 최고의 궁합 중 하나는 역시 신선한 쌈 채소입니다. 상추, 깻잎, 쑥갓, 배추잎 등 다양한 쌈 채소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특히 채소의 풍부한 칼륨은 나트륨의 배출을 돕는 역할을 하여 과도한 나트륨 섭취로 인한 부작용을 일부 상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쌈 채소를 풍성하게 활용하면 쌈장이나 소금 섭취량을 자연스럽게 줄이면서도 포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김치는 한국인의 식탁에 필수적이지만 염도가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삼겹살과 함께 먹을 김치는 겉절이처럼 덜 익고 양념이 적은 것이나 잘 익은 김치라도 양념을 살짝 헹궈서 먹는 방법으로 나트륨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간을 약하게 한 신선한 나물 무침이나 익힌 채소 요리를 곁들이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드레싱을 가볍게 한 샐러드나 오이, 당근 스틱 같은 생채소는 입안을 개운하게 하고 식이섬유를 보충하며 나트륨 섭취 없이 아삭한 식감을 더해줍니다. 맛있는 삼겹살 식사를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곁들이는 반찬에 조금만 더 신경 쓴다면 짠맛의 유혹 뒤에 숨은 건강 위험을 줄이고 더욱 즐겁고 건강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 삼겹살을 드신다면 쌈 채소를 듬뿍 준비하시고 짭짤한 반찬보다는 신선한 채소 위주로 식탁을 채워보는 것은 어떨까요? 2-3. 새콤함 속에 숨은 불편함. 삼겹살과 특정 과일의 부조화. 맛있는 삼겹살을 배불리 먹고 난 후 입안을 상큼하게 정리해줄 과일 디저트만큼 매력적인 것이 또 있을까요? 하지만 여기서도 주의해야 할 함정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삼겹살과 상극인 세 번째 조합은 바로 특정 과일, 특히 산성이 강한 과일입니다. 왜 삼겹살 식사 후 산성 과일은 피하는 것이 좋을까요? 삼겹살은 앞서 언급했듯이 지방과 단백질 함량이 매우 높은 식품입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소화 과정에서 위산 분비를 활발하게 하고 위가 오랜 시간 동안 음식물을 분해하고 흡수하기 위해 활동하도록 만듭니다. 특히 지방은 위에서 머무는 시간이 길어 소화 부담을 가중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때 오렌지, 레몬, 자몽 같은 감귤류 과일이나 딸기, 키위, 파인애플 등 산성이 강한 과일을 함께 섭취하거나 식사 직후 디저트로 먹게 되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 과일들이 가진 산성 성분이 위 속에 이미 분비된 위산과 합쳐져 위산의 농도를 지나치게 높일 수 있습니다. 우리 위는 강한 산성 환경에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지만 그 균형이 깨지거나 위벽이 약해져 있는 상태에서는 과도한 산성 환경이 위점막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는 것을 막아주는 하부식도 괄약근이 지방 섭취로 인해 느슨해진 상태일 수 있는데 이때 위 내용물이 식도로 쉽게 역류하게 됩니다. 그 결과 명치 끝이 타는 듯한 느낌, 목으로 뜨거운 것이 넘어오는 느낌 등의 속쓰림 증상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심하면 신물이 넘어오는 느낌이나 소화불량, 더부룩함까지 동반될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 위산 역류 증상이 있거나 위가 약한 사람이라면 이러한 조합은 더욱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삼겹살처럼 소화가 오래 걸리는 음식을 과식한 상태라면 위가 팽창하고 소화 부담이 더욱 커져 위산 역류나 속쓰림 위험이 배가 됩니다. 즉 삼겹살의 소화 부담과 산성, 과일의 산성 추가가 만나 위를 자극하고 소화 불편감을 유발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삼겹살과 함께 먹거나 식사 후에 먹기 좋은 대체 식품은 무엇일까요? 핵심은 산성이 낮고 소화를 돕는 식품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삼겹살 구이에 빼놓을 수 없는 단짝, 바로 버섯입니다. 느타리버섯, 새송이버섯, 표고버섯 등 다양한 버섯은 산성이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돕습니다. 또한 버섯 특유의 감칠맛과 쫄깃한 식감은 삼겹살의 풍부한 맛과 훌륭한 조화를 이룹니다. 버섯에 포함된 베타글루칸과 같은 성분은 면역력 증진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삼겹살 기름에 구워진 버섯은 그 자체로도 훌륭한 풍미를 자랑하며 고기의 기름진 느낌을 중화하는 역할도 합니다. 아스파라거스 역시 삼겹살 구이와 잘 어울리는 채소입니다. 은은한 향과 아삭한 식감은 삼겹살의 느끼함을 잡아주고 비타민과 미네랄, 식이섬유를 보충해줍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약알칼리성 식품으로 알려져 있어 위산 중화에도 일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양파, 마늘 등 함께 구워 먹는 다른 채소들 역시 산성이 낮고 소화를 돕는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훌륭한 대안이 됩니다. 식후에는 산성 과일 대신 소화를 돕는 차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매실차, 생강차, 페퍼민트차 등은 소화 불량과 속쓰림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맛있는 삼겹살 식사 후 속이 불편해지는 경험을 하고 싶지 않다면 상큼함 뒤에 숨은 산성 과일의 유혹보다는 소화 부담을 줄이고 위를 편안하게 해주는 버섯이나 다른 신선한 채소를 곁들이는 현명한 선택을 해보세요. 삼겹살의 풍미는 살리면서도 속 편안하게 식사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2-4. 풍미 속의 위험. 삼겹살과 고지방 유제품의 치명적인 만남. 삼겹살의 고소한 풍미에 더해지는 부드러운 치즈나 크림, 소스는 일부 미식가들에게는 거부할 수 없는 조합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겹살과 상극인 마지막 네 번째 음식 조합은 바로 고지방 유제품입니다. 언뜻 맛있어 보이는 이 조합은 우리 몸에 상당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왜 삼겹살과 고지방 유제품은 함께 먹으면 좋지 않을까요? 삼겹살은 돼지고기 부위 중에서도 지방 함량이 매우 높은 편에 속하며 특히 포화지방의 주요 공급원입니다. 포화지방은 소화 과정이 다른 영양소에 비해 느리고 복잡하여 위에서 오랜 시간 머무르게 됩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소화 시간을 지연시키고 위와 장에 부담을 주게 됩니다. 이러한 지방의 이중고는 소화기관의 과도한 부하를 초래합니다. 위에서 음식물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속도가 극도로 느려지고 지방을 분해하기 위한 담즙과 소화 효소의 분비가 과도하게 요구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식사 후 장시간 동안 더부룩함, 답답함, 소화 불량 등의 불편감을 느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심한 경우 메스꺼움이나 복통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단순히 소화 불편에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삼겹살과 고지방 유제품은 모두 포화지방 함량이 높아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 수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불리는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상승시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가 포화지방 과다 섭취입니다. 한 끼 식사에서 삼겹살과 고지방 유제품을 함께 먹으면 하루 권장 포화지방 섭취량을 훌쩍 넘기기 쉽고 이는 장기적으로 심혈관 질환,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졸중 등 발병 위험을 높이는 요인이 됩니다. 삼겹살의 포화지방 부담에 유제품의 포화지방 부담까지 더해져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 관리에 빨간 불이 켜지는 셈이죠. 그렇다면 삼겹살의 풍미는 살리면서 소화 부담과 콜레스테롤 걱정을 줄일 수 있는 최적의 조합은 무엇일까요? 바로 한국인의 식탁에서 삼겹살과 오랜 세월 함께해온 전통적인 짝꿍, 마늘과 양파입니다. 삼겹살 기름에 노릇하게 구워진 마늘은 그 자체로도 훌륭한 맛과 향을 자랑합니다. 마늘에 포함된 알리신과 같은 성분은 혈액순환을 돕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소화를 돕는 효소 분비를 촉진하는 효과도 일부 있어 삼겹살의 소화 부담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지방 흡수를 억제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 고지방 식사인 삼겹살과 특히 좋은 궁합을 보입니다. 구운 양파의 달콤함과 부드러움은 삼겹살의 느끼함을 잡아주는 데 탁월합니다. 양파에 함유된 퀘르세틴과 같은 항산화 성분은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식이섬유도 풍부하여 소화를 돕습니다. 마늘과 마찬가지로 양파 특유의 성분이 지방의 소화를 돕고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 기여한다는 연구들도 있습니다. 마늘과 양파는 고지방 유제품과는 달리 지방이나 콜레스테롤 함량이 거의 없이 삼겹살의 맛을 풍성하게 만들어주면서도 건강상의 이점을 더해줍니다.
또한 함께 구워 먹으면 삼겹살 기름에 풍미가 배어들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 삼겹살 식사를 할 때 느끼함을 잡겠다고 치즈를 듬뿍 얹거나 크림 소스를 곁들이기보다는 향긋하고 건강한 마늘과 양파를 푸짐하게 구워 함께 즐겨보세요. 전통적인 조합 속에서 소화는 편안하게, 콜레스테롤 걱정은 덜고 삼겹살 본연의 맛을 더욱 깊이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섹션 3. 우리가 사랑하는 삼겹살, 더욱 건강하고 맛있게 즐기는 지혜로운 방법. 앞서 삼겹살과 함께 피해야 할 조합들을 살펴보았다면 이제는 우리가 사랑하는 삼겹살을 더욱 맛있고 동시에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 시간입니다. 삼겹살의 맛과 영양을 최대한 살리면서도 우리 몸의 부담을 줄이는 몇 가지 간단하지만 중요한 팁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것은 바로 조리법입니다. 삼겹살은 그 이름처럼 지방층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익히느냐에 따라 최종 섭취하는 지방의 양이 크게 달라집니다. 기름에 튀기는 방식은 삼겹살이 기름을 흡수하여 칼로리가 매우 높아지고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대신 불판이나 오븐을 이용해 굽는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훨씬 건강합니다. 특히 기름이 잘 빠지도록 기울어진 불판을 사용하거나 오븐에서 높은 온도로 일정 시간에 20분 내외 구워주면 삼겹살 자체의 기름이 아래로 흘러내려가 지방 섭취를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리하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익으면서도 불필요한 지방 섭취를 줄여 칼로리 부담을 덜고 소화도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삼겹살을 먹을 때 절대로 빼놓아서는 안 될 파트너는 바로 채소입니다. 상추, 깻잎과 같은 쌈채소는 물론이고 쑥갓, 청경채 등 다양한 잎채소를 활용해 쌈을 싸먹는 것이 좋습니다. 채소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삼겹살의 지방 소화를 돕고 장 활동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채소는 비타민, 미네랄 등의 영양소를 제공하여 고기 위주의 식단에서 부족하기 쉬운 영양 균형을 맞춰줍니다. 버섯, 양파, 마늘 등을 함께 구워 먹거나 신선한 샐러드 혹은 겉절이처럼 덜 짜게 만든 김치를 곁들이는 것도 훌륭한 방법입니다. 채소를 넉넉히 섭취하면 포만감을 높여 자연스럽게 고기 섭취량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맛있게 삼겹살을 즐기고 남았거나 미리 구매한 삼겹살을 보관할 때는 신선도와 안전을 위해 올바른 방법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겹살은 지방이 산패되기 쉽고 세균 번식이 일어날 수 있으므로 사용하고 남은 삼겹살은 공기와의 접촉을 최소화하여 밀봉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랩으로 여러 겹 단단히 싸거나 밀폐 용기, 진공 포장백 등을 활용하면 산화를 늦추고 품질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냉장 보관 시에는 2에서 3일 이내에 섭취하는 것이 좋고 장기 보관이 필요하다면 냉동실에 넣어 3개월까지 보관할 수 있습니다. 냉동 보관된 삼겹살은 해동 시에도 냉장실에서 서서히 해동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며 맛의 변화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처럼 몇 가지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우리가 사랑하는 삼겹살을 더욱 건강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조리법, 곁들임 음식, 그리고 보관 방법까지 신경 쓴다면 삼겹살은 더 이상 부담스러운 음식이 아닌 즐겁고 영양 균형 잡힌 식사의 일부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삼겹살 이야기 어땠나요? 삼겹살과 상극인 음식 4가지, 건강한 조합, 그리고 맛있게 먹는 팁까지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삼겹살 어떻게 즐기시나요? 좋아하는 쌈장, 레시피나 꿀팁 있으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